그 영양제라고 알고 계시는 그것, 그것이 동물용 의약 외품일 수도 있고 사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사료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식품 같은 거죠.
홍삼 껌 같은 거네, 그냥.
동물용 의약품은 이제 사람의 의약품과 비슷하게 어떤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 경감, 처치, 예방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물건을 말을 합니다. 이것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체내에서 어떤 구조와 기능에 약리학적 영향을 줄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을 의약품이라고 하고, 의약 외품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물에 대한 작용이 경미하거나 직접 작용하지 않는 것들을 동물 의약 외품이라고 하거든요. 어쨌든 둘 다 약리학적 작용을 하기는 하지만 의약품은 좀 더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는 약리 성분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 의약 외품은 그 정도가 좀 경미하다. 하지만 이것도 목적은 동물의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목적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기능식품 인증 허가가 있잖아요. 동물은 일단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 영양제라고 알고 계시는 그것, 그것이 동물용 의약 외품일 수도 있고 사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사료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식품 같은 거죠.
홍삼 껌 같은 거네, 그냥.
뭐 <laughs> 그렇죠. 지금 만약에 집에서 먹이고 있으신 영양제라고 알고 있는 그것을 딱 뒤집어져서 라벨이 있잖아요. 모든 물건들은 라벨이 붙어 있는데 동물용 의약 외품인지 사료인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가 지금 사료를 먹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걸 좀 체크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사료로 등록이 돼 있다고 이게 전부 다 나쁘다, 이건 또 아니긴 해요. 동물용 의약 외품이라고 등록이 돼 있는 거는 아까 사람과 마찬가지로 서류라든가 그런 연구 검사 결과들을 제출을 해야 될 게 많아요. 이게 허가가 났을 때만 판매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좀 더 뭐 유효성이라던가 안정성 면에서는 좀 더 신뢰가 가는 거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이 제품을 봤을 때 표기를 필수로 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어요. 그 제품의 뭐 저장 방법, 휴약 기간, 금기 사항, 주의 사항, 부작용 뭐 이런 것들이 동물용 의약 외품에는 적혀져 있고요. 효능과 효과가 적혀져 있고, 유효한 성분의 명칭이 뭐고 분량이 얼마나 들어있으며 용법 용량이 어떻게 되는지가 적혀져 있어요. 일반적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영양제 그런 표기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영양제라고 하면은 어떤 성분이 좋으니까 그거를 먹는 목적으로 먹는 거니까 이게 또 사료로 등록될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은 사료를 허가를 받는 거는 동물용 의약 외품보다 훨씬 쉬운 편이에요. 어떤 성분에 대한 인증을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사료 같은 경우는 사실 먹을 수 있는 성분이면은 어, 그냥 신고해서 판매를 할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효능과 효과에 대한 보장을 나라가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런 허가를 받을 필요도 없고. 하지만 그걸 영양제로 판다. 보통 그 영양제라고 파는 것들을 보조사료라고 등록이 돼 있을 거예요. 그 제품 봐도 보조사료라고 적혀 있는 경우가 많고, 근데 보조사료라고 하면은 그 범위가 또 되게 넓은데 뭐
결착제, 유화제, 보존제, 아미노산제, 뭐 비타민제, 효소제, 미생물제, 뭐 향미제, 뭐 추출제, 올리고당, 기타 혼합제 뭐 엄청 많아요. 뭐.
되게 다양한 걸 보조사료라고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료의 원료들 있잖아요. 그걸 이제 단미사료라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판매가 되는 거는 배합사료라고 해서 단미사료랑 보조사료 섞은 거를 배합사료라고 해서 우리가 그걸 사서 애들 주식으로 먹이는 거예요.
음.
이것처럼 보조사료는 그 주사료에 첨가되는 첨, 첨가물을 보통 말을 하는 거거든요. 먹이시는 영양제가 보조사료로 아마 표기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얘는 사료기 때문에 그냥 사료관리법에 의한 품질 표시, 표시만 해주면 돼요. 이 사료의 원료가 뭐냐, 사료의 용도가 뭐냐, 뭐 중량이 얼마나 되냐, 그 동물용 의약 외품이랑 좀 결이 많이 다르죠. 얘는 사료니까.
이렇게 크게 생각을 하면은 사료는 먹어도 안전한지가 그 확보가 된 제품이고, 그리고 동물용 의약 외품이나 동물용 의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효능 효과가 있는지 의학적으로 증빙이 된 내용인지, 지금 문제가 되는 상황은 그 마치 의학적인 효능이 있는 것처럼 사료를 판매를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 동물용 의약 외품에는 동물용 의약 외품이라고 적혀 있어요. 사료로 판매하는 거는 동물용 의약 외품이란 표기를 할 수가 없는데, 특히나 거기에는 효능과 효과와 유효 성분과 뭐 그런 용법 용량에 대한 안내가 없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영양제로 파는 건데 이거에 대한 효능과 뭐 용법과 유효 성분이 뭔지 뭐 성, 얼마나 들었는지에 대한 표기가 없는 것이 맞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다면 사료로 등록되어 있는 제품이 무조건 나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동물병원에서도 이제 치료에 대한 보조적 효과를 위해서 같이 그런 보조제가 처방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병원에서 즐겨 사용하는 그런 어떤 회사의 게 있거든요. 그거는 생산 과정과 원료와 그 어떤 이 보조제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효과 같은 거에 대해서 수의사들의 신뢰가 있는 제품이라서 병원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저는 근데 그게 사료로 등록돼 있을지 몰랐는데 확인해보니까 사료더라고요.
보통 아 그러니까 보- 네.
이번에 좀 하다 보니까. 그게 그 사료라고 등록돼 있다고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신뢰가 갈 수 있는 제품도 있다. 있는데 그러면 이걸 보호자가 어떻게 알 것이냐, 이런 궁금증이 드실 수 있죠. 그럼 뭘 먹여야 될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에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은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보고 고르시는 것보다는 진짜 얘가 보조제, 영양제가 필요한 상황이다. 이게 또 수의사랑 견해가 다르실 수 있어요. 수의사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질병 상태에 있고 얘가 더 좋은 상태로 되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에 플러스 알파로 보조제를 먹는다거나 아니면 뭐 약물 치료까지 하기에는 조금 경미한데 그래도 이 성분이 조금 추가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조제가 처방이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보호자분들은 애가 지금 아무런 이상이 없지만 어떤 질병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영양제를 먹여하고 싶으신 것 같아. 사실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어, 영- 어차피 예방 효과가 없으니까.
네.
<laughs> 어차피 예방 효과가 없으니까.
<laughs> 그쵸.
근데 이건 동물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 어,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막.
사람도 영양제가 예방이나 치료의 효과를 가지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뭘 먹어야 될까? 정말 얘가 보조제가 필요하다, 영양제가 필요한 상태다. 그럼 아마 병원에 가셨을 거예요. 그리고 진료를 받았겠죠? 약물 처방이 받을 거고, 약물 치료에 플러스 보조제를 먹을 것이냐, 먹을 거면 무엇을 먹을 것이냐, 이거는 전적으로 담당 수의사 선생님의 의견에 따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떤 신체 생리적인 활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면은 그 동물 개개의 특징에 맞춰서 처방이 되는 게 좋겠는데, 보조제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는 있으니까 임의로 무언가를 먹이려고 하시기보다는 아기를 직접 진료본 담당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주시는 게 좋겠다. 오,
아니, 내가 이걸 진짜 너무 먹이고 싶다. 그 관절 보조제를 먹일 건데 내가 이런 걸 먹이고 싶은데 이거 먹여도 되는지 뭐 캡처해서 이거 먹여도 되냐 진료 볼 때
음, 그쵸.
어, 그렇게
물어보신다거나
음.
하실 수 있죠.
어 그러면은 이제 내가 지금 나가는 약이랑 겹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어 안 먹이셔도 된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아 먹이시면 좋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어, 예, 그렇게 할 수.
응.
예, 막상 이게 성분을 보면 중복된 항목들이 되게 많아요. 괜히 그 중복된 항목을 여러 개 겹쳐 먹을 필요는 전혀 없으니까 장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좀 선생님한테 확인을 받고 좀 걸러서 먹이시는 게 좋겠고, 반복해서 주지를 드리는 거는 그 영양제라고 알고 있으신 그것은 질병의 치료나 예방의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뭔가 문제가 있어요. 이상이 있는 상태야. 뭐 다리를 절고 있다거나 아니면 조금 호흡이 나쁘다거나 뭐 그런 상태인데 이때 영양제를 먹이시는 걸로는 해결이 안 돼요. 그거 그러니까 문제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는 병원에 내원을 하시는 게 맞고, 보조제는 그의 부차적인 것이다.